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리틀포크맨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이런 날일 정해져 있지 않는 이런 일을 하게 됐습니다. 지금 안쪽서부터 저 육백 수로관을 묻을 거예요. <clears throat> 흉관이라, 흉관이라 그러지, 흉관. 육백짜리를 묻을 거예요. 저 안쪽에서부터. 일단 최종 목적은 안에 흉, 흉관을 묻어야 돼. 아, 이건 이렇게 퍼도 되겠다. 바가지로. 이건 제 재량껏 일머리를 제 재량껏 짜서 어떤 수를 써서라도 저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 천천히 합시다. 어차피 급한 것도 없는데. 자, 쭉 파서 나와 봅시다. 이럴 때 내비기 쓰는 거죠. 대바가지 설정하고 딱 종류별로 사이즈를 맞춰놨어요. 그럼 대바가지 하고 그럼 바뀌었죠? 그럼 이제 닫기 눌러서 자, 이렇게 해갖고 됐나? 어, 됐다. 아, 설마 씨. 설마.
제일 나중에 하면 안 돼요, 그거? 나중 마지막 거 누를 때 제가 들어가서 빼올게요. 예. <laughs>
그렇게 얘기하지 이거지. 어, 잠깐만, 여기서부터 저 육백짜리겠죠? 아, 내가 재볼 수 있는데. 저 사장님이 저 위에 안 계시면 내가 재볼 수 있는데. 이십 전, 삼십 전, 사십 전. 이십 전, 삼십 전, 요 정도까지? 집중 좀 할게요. 좀 집중되는 작업이어서 이게 웬만하면 생땅에 올려놓는 게 좋아요. 나중에 가라앉지 않으니까 파이널을 한 번에 잡는 게 좋지. 됐어, 됐어, 됐어. 하나 놔보자 이제. 어우, 블레이드 흑봐. 자, 가서 하나 놔봅시다. 오우, 뒷, 뒷공문이 돈다 돌아. 야, 이 육백 관이 무겁긴 하다.
그러면 앞에는 어차피 대메우기 해도 되니까 대메우기 흙, 흙을 여기다 싸놔야겠다. 여기 상단에서 육백 딱 이 바닥이네. 오케이. 손, 손 조심, 손. 오케이. 자, 대메우기. 아까 이거 터파기 하면서 대메우기 어떻게 할 거냐 그랬는데, 자, 이렇게 할 겁니다. 이렇게. 지금 여기서 그냥 막 해버리면 밀려, 밀릴 수 있으니까 먼저 가운데부터 이렇게 쭉 뿌려주세요. 뭔지 아시죠? 아, 여기다 돌 놓고 싶은데.
아, 커피, 아, 커피. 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인삼차? 아, 아, 네. 오, 오, 개맛있는데 이거? 인삼, 인삼차래, 인삼. 아유, 끝났습니다, 여러분들. 마무리 이렇게 됐습니다. 안녕.